많이 먹어. 맛있게 먹어. 야옹아. 네, 불러서 왔습니다. 저 밑에서 여기 대장고양이 오랜만에 왔네. 저 머리 큰 애 있거든요. 내가 애들 많이 괴롭히는데 오늘 왔네, 오랜만에. 다른 데 있다가 한 달 만에 왔나 봐. 최근에 밥 주고 있는 이쁜 애기 여기 기다리고 있네요. 또 따라올 텐데 또 짐이 많아가지고 지금 애들 좀 참치랑 막 다 챙겨가지고. 야옹아, 엄마 먹으러 갈까? 어? 가자. 따라오야. <laughs> 야옹아, 밥그릇 챙겨야겠다. 오늘 집 다른 집사분이 오신 것 같은데 주말이라서 밥그릇 새거 있는 거 보니까 여기에 새끼 애들 줬는데 다 먹었네. 여기 해충약하고 다 줬거든 어저께. 다 먹었네. 야옹아, 기다려. 야옹아, 얘 중성화 시켜야겠다. 저기 나왔네, 한 마리. 보이시죠? 애들 어려요 되게. 어, 중성화 된 것 같은데 쟤는? 야옹아, 너 맘마 먹어. 주고 할게 먹어. 알았어, 가자. 가자, 야옹아. 밥그릇도 치워. 이제 닦으러 가야지. 가자. 와서 먹고 있고 애들도 와서 먹고 있습니다 지금. 맘마 먹어. 어, 참치 사와가지고 충전했어, 충전. 저 위에서 또 한 마리 먹고 있어. 다 안 보이나? 일단 밥은 싹 세팅해 줬고요. 혹시나 애들 잘못됐을지 모르니까 한번 다 이렇게 훑어보고 가거든요. 애들 워낙 위험해가지고 요즘에는 올라가야 돼. 올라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 한 마리 있고 하나 엄마가 올라와야 하는데 불러도 안 오네요. 저번에 여기서 싸웠거든. 저 위쪽에 교회 건너편에서 싸웠었는데, 아, 애들이 지금 막 신경이 예민하고 시끄럽고 다 부시고 먹을 건 없고 그래서 혹시 잘못될지 모르니까 한번 훑어보고 있거든요. 여기 지하에서 지내는 애들도 있겠네요. 여기 보면 지하는 아직 안 보이졌네. 야옹아! 야옹아!
아휴, 들어오면 내려갈 수가 없네요. 하나 엄마가 오질 않네. 이맘때면 원래 오는데. 일단은 또 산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포크레인 발자국 타고 올라가면 되는데, 아, 내 침대 같은데. 내 침대 매트리스 여기까지 내려와 있네요. 아, 저 애들이 다 저기 지냈던 침대인데. 야옹아! 안 보이네요. 하나 엄마가. 침대가 밑에까지 왔을 거야. 야옹아! 왔어? 어디 갔다 왔어? 아, 왔네요. 부르니까. 걱정했잖아. 야옹아, 일로와. 맘마 줄게. 야옹아, 일로와. 참치 다 줬는데. 야옹아, 어디 갔다 왔어? 위험한데. 일로와, 야옹아. 야옹아, 일로와. 맘마 줄게. 일로와. 가자. 아유, 가여운에 어떡해 진짜. 여하울판에서 온 건데. 그래도 전에 우리 집이라고 지금 이렇게 부르면 온다니까 얘가요. 야옹아, 가자. 맘마 줄게. 일로와. 참치 다 주고 왔는데 저기다. 가자, 야옹아. 야옹아, 그 자기 집이라고. 쟤 새끼 때 지냈던 집이라고. 이렇게 오는 거 봐. 가자, 가자. 야옹아, 맘마 줄게. 미안해, 야옹아. 집이 없다 지금. 이게 우리 집인데 옛날에. 일로와, 일로와. 따라와. 맘마 줄게, 야옹아. 집이 없어 지금. 일로와. 야옹아, 일로와. 맘마 줄게. 따라와. 야옹아, 어디 갔다 왔어? 진짜 마음이 찢어지네, 볼 때마다. 저 아이 일 년 반 동안 넘게 지금 거의 이 년 가까이 밥 주고 있는 애인데 그렇게 따라오는 거 봐요. 야옹아, 일로와. 기다려. 또 개구멍에 들어가겠습니다. 기다려, 맘마 줄게. 맘마 줄게, 야옹아. 야옹아, 조금만 기다려. 맘마 가지고 올게. 왜 풀 먹고 있어. 가지고 넘어왔는데 딸 삼색이랑 싸워가지고 또 그냥 뛰어왔네요. 맘마 먹어, 괜찮아? 너 먹을 때 뺏어 먹고 저리 가. 이 딸 삼색이야. 어디 갔어? 너 왜 자꾸 먹는데 괴롭혀? 응? 야옹아, 야옹아, 아유, 귀찮게 애들이? 어, 맘마 먹어. 일로와. 야옹아, 그냥 맘마 먹어. 맘마 먹어. 어, 맘마 먹어, 괜찮아. 하루 계속 괴롭혀가지고 하나만 도망갔어. 아이, 목말랐어. 지금 물 따라주니까 물 바로 먹네.
목말랐어, 야옹아. 이거 맘마 마저 먹어. 왜 맘마를 못 먹어? 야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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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옹아, 야옹아, 야, 맘마 줄게. 너 좀 자리 가라, 애기야. 너 먹었잖아, 밥. 야옹아. 그렇지 할 것도 없네. 야옹아, 일로와. 맘마 줄게. 가서 괴롭혀, 애들이. 어려서 봐주는데. 제가 집을 떠나질 못하고 있네요. 저 빨간 채팅 기다리는데. 좋아해. 야옹아, 맘마 먹어. 너 또 먹으려고 또 왔지? 배고플 텐데. 야옹아, 야옹아, 맘마 줄게. 야, 맘마 먹어. 맘마 먹어, 야옹이. 응, 맘마 먹어. 맘마 먹어, 야옹아. 어, 맘마 먹어. 괜찮아, 맘마 먹어. 다음에 보기 전에 빨리 먹어. 맘마 먹어, 야옹이. 그래. 그렇지, 맘마 먹어야지. 여기서 물 먹고 있네. 위에도 물 많은데. 남의 먹는 건 다 맛있어 보이나 봐. 맛있어. 먹고 있네, 저기. 저 내일 데리고 오라는데. 저 또 뺏어 먹을 텐데. 야옹아, 일로와. 가자. 야옹아. 봤다 또. 야옹아, 일로와. 다행히 따라오네. 간다, 야옹아. 일로와. 먹을 곳인데 쳐다보고 있어. 일로와, 야옹아. 가자. 위에서 줄게. 제 거 뺏어 먹지 못해. 딸 삼색이도 왔다. 일로와. 아휴, 하나 엄마가 뭘 제대로 먹지는 못해. 애들 괴롭혀가지고. 딸 삼색이 아까 일로 도망갔는데. 야옹아! 개구멍으로 왔습니다. 야옹아! 진짜 안 와. 여기서 기다렸어. 놀랬잖아. 일단은 다행히 좋네요. 하나 엄마는 주긴 줬는데. 나 잠시 더 걸어줘야겠다. 야옹아, 뭐하고 있었어? 다 먹고 내려갔나 본데, 애들은요? 하, 힘들어. 이게 나와서 먹고 야옹아, 맘마 먹어. 간다. 맘마 먹어. 놀랬어. 맘마 먹어. 갈게. 간다. 기잡히네. 아이, 딸랑새끼. 먹고 또 먹으러 왔네. 그만 좀 먹어라. 뚱뚱이 됐다. 음, 간다 이제. 야옹아. 간다. 애들 다 먹고. 지금 왔는데 못 보는 애가 있고, 이렇게 간식을 줬어요, 누가. 여기 간식 준 사람 없거든요, 여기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아이 턱시도 보이죠? 얘가 깨끗해요. 누가 버린 것 같아, 지금. 처음 보는 애거든요, 오늘. 근데 때깔이 확실히 틀리네, 수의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근데 멀리도 안 도망가요. 이거 있잖아. 음. 때깔이 틀려요, 지금. 사람보다 별로 안 무서워하고 누가 버린 것 같아, 지금. 아, 불쌍해 죽겠네. 피부병이 살짝 있더라고, 보니까요. 놀래서 도망갔어? 놀랬어? 처음 보나서 놀랬어. 가자, 맘마 먹으러. 맘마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응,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하, 버린 야 불쌍하게 파양을 시킨 것 같아요. 가자, 야옹아. 놀랬어. 가자, 야옹아, 일로와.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야옹아, 일로와. 저기 있네, 저. 저기 누워있네, 흙바닥에. 야옹아, 맘마 먹으러 가자. 야옹아, 일로와. 가자, 맘마 먹으러. 놀랬나봐. 모르는 애가 공격하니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밥을 주러 왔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 오늘요. 야옹아! 회색이가 어디 갔지? 밑에 없던데. 야옹아! 야옹아, 일로와! 안에서 또, 어, 울고 있어. 야옹아, 일로와. 맘마 먹자. 어디가? 야옹아! 너 기분이 와있네. 하나 엄마가. 야옹아, 맘마 줄게. 일로와. 일로와, 야옹아. 맘마 먹자. 하나 엄마가 와있어요. 어, 기분 좋게. 너무 기분 좋네. 하나 엄마 와가지고. 야옹아, 일로와. 맘마 먹자. 다 나와있네, 애들 부르니까. 하나 엄마가 와서 기분 좋네. 아, 키웠던 애. 주고 있고요. 일로와. 맘마 먹어. 일로와. 일로와. 맘마 먹어.
야옹아, 야옹아, 하나 엄마 들어왔네. 야옹아, 뭐 했었어? 야옹아, 맘마 먹어. 이거 맘마 먹어. 이게 딸 삼색이도 있구나. 맘마 먹어. 딸 삼색이도 줘야겠다. 맘마 먹어. 야옹아, 맘마 먹어. 이거 먹어. 맘마 먹어. 맘마 먹어. 쫄았어? 딸 삼색이 있어가지고. 야옹아, 딸 삼색이 있어서 쫄았어? 하지 말고 먹어. 일로 와. 어, 맘마 줄게. 맘마 먹어. 엄마 먹어. 맘마 먹어. 응, 맘마 먹어. 일로 와. 일로 와. 어. 맘마 줄게. 맛있어. 맘마 먹어. 딸 삼색이가 암컷인데 덩치가 되게 커요. 쟤도 덩치가 엄청 커가지고 하나 엄마가 놀랬나봐. 다친 데 없냐? 예, 불편하게 먹고 있어. 아유, 야옹아, 맛있어. 많이 먹어. 하나는 잘 키우고 있으니까 야옹아, 천천히 먹어. 야옹아, 오늘도 어김없이 해가 지고 있네요. 딸 먹고 있고, 하나 엄마 먹고 있고, 우리 윙크 누나 먹고 있고, 윙크 동생인 것 같아요. 동생. 동생. 이것도 먹고 있고, 흰색이. 저희 턱시도가 안 따라왔네. 어, 기다려 기다려. 야옹아, 음, 기다리고 있어. 엄마 줄까? 야옹아, 엄마 줄게. 턱시도가 안 왔네. 따라오다가 아까 걔 때문에 놀래서 안 왔나봐요. 원래 오는데 놀래서 밑에서 만났네요. 주니까 또 먹고. 이거 누가 분명 버리고 간 것 같은데. 이렇게 주고 갈 리가 없거든요. 주는 사람이 없는데 이 동네가. 신기하네.